교회 주보에 눈길을 끄는 재미있는 광고가 신년 성경 통독 성회 강사 모집. 그러니까 새해 첫날 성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성경을 통독하는데 대표로 앞에서 빠르게 읽어줄 사람들을 모집한다고 해요. 이게 지원 자격이 재밌는 게 속력, 영력, 박력이 있는 분. <laughs> 제가 또 나름 어렸을 때부터 말 빠르게 하기 분야에서는 두각을 드러냈던지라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그거 말고도 사실 이거 준비하면서 말씀을 반복해서 여러 번 빠르게 읽으면 제게도 너무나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지원을 하려고요. 이번 주일에 신청자 모임이 있다고 하는데 어차피 연습 여러 번 하다가 못하면 잘린대요. 안 잘리면 그 다음에 또 후기를 남길게요. 끝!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